오늘은 남편과 함께 점심특선 코스 요리로 유명한 송가짬뽕에 들렀습니다. 열한 시 오픈 시간에 맞춰왔더니 우리가 첫 손님이었나봐요. 가게 내부는 상당히 넓고 쾌적했으며 조용하게 식사할 수 있는 룸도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가족끼리 외식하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았어요. 오늘 우리가 먹게 될 음식은 바로 그 유명한 송가짬뽕의 점심 세트인데요. 가장 먼저 등장한 파춘권이에요. 만두에 계란을 입혀 바삭하게 튀겨낸 듯한 식감이 너무 좋은 파춘권. 이렇게 겨자소스에 찍어 먹으니 정말 환상적인 맛이었어요. 양파와 양배추가 수북히 올라간 달콤하고 쫀득한 찹쌀 탕수육이에요. 두툼한 고기가 큼지막하게 들어가서 씹는 식감도 너무 좋았고 이렇게 양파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완전 꿀 조합이더라고요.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고추 잡채는 따끈한 꽃빵에 이렇게 넣어서 먹어주면 정말이지 말이 필요 없다니깐요. 이렇게만 먹어도 배가 부른데 또 후식짜장과 짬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후식치고는 양도 많았고 짬뽕도 신선한 해물이 가득 들어있어서 국물 맛도 참 진하고 얼큰했어요. 짜장면은 어찌나 고소하던지 남편은 예전에 먹던 옛날 짜장면